KINGSHOT, 이거 이번에 서버전의 중요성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저희 서버도 이 부근 서버들이 다 이번에 서버전이 처음일 거예요. 여기 보면 구 일 후라고 나와 있죠. 구 일 여덟 시간 후인데 이게 서버전이에요. 예, 그냥 내부 솔라가 아니라 저희 솔라가 아니라. 서버전 뭐가 중요하나? 오늘 저희 영상에서 뭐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았는데 뭐 펫 돌파 왜 하지 말, 말라고 하냐고, 예, 그런 식으로 댓글을 다셨어요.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는 그런 댓글을 다셨는데, 저 보시면 일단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펫으로 가면 지금 펫이 다섯 마리까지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초반이라 등급 낮은 게 지금, 예, 세대가 안 넘어가도 나온 건데, 이걸 잡기 위해서는 이걸 십오 레벨을 달성해야 이걸 잡잖아요. 예, 포획할 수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이거 십오 레벨을 하기 위해서는 돌파를 한번 해야 하죠. 그리고 이게 나중에 등급 높은 게 나오면 두 마리씩 나오는데 뒤에 걸 잡으려면 나중에 삼십 레벨을 달성해야 두 번째, 예, 펫을 잡을 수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려, 그러려면 삼십 레벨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돌파를 두 번을 해야 하죠. 예. 근데 이 돌파도 지금 여러분 이거 챔피언 즐거운 운동 이거 하실, 하실 텐데 보시면 항목 보면 펫 돌파 이거 항목 없잖아요. 근데 서버전에서는 나와요. 예. 서버전에서는 펫 돌파로 이거 점수 얻는 것도 나오고, 그날 그렇게 해서 얻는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단련으로 이거 하면 몇만 점, 이거 하면 몇 점, 이렇게 몇 점, 몇 점 해가지고 이게 점수가 높아요. 그래가지고 단련으로도 점수 얻는 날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원래 최대한 안 해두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만 하냐면, 이게 원래 세대가, 영웅 세대가, 새로운 세대가 나오고, 예, 그 다음에 펫도 같이 나오는데, 그때 한 번만, 음, 그때 바로 있는 서버전 대비해서 바로 있을 서버전, 그때 한 번만 유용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서버전이 얼마나 왜 중요하냐면, 지금 서버전 하면 준비 단계하고 전쟁 단계가 있는데, 전쟁 단계는 서버전의 승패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고, 그냥 전쟁 단계의 승패만 중요한 거예요. 점수 먹고 뭐 랭킹 점수 먹고 뭐 중요한 뭐 성 스킨도 받고, 그건 영구는 아니지만 그건 버프도 없어요. 예, 그런 거 받고 뭐 하여튼 그런 건데, 준비 단계에서 지면 우리가 여기서 이긴 쪽이 진 쪽에, 준비 단계 진 쪽에 넘어가서 서버전을 하는 거예요. 그쪽 캐슬로 가서. 그러니까 그쪽 캐슬을 점령할 수도 있는데 준비 단계에서 이기면 우리는 점령을 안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점령을 당하면 뭐가 나쁘냐? 딱 보면 우리 캐슬을 이렇게 딱, 예, 들어가면 이렇게 임명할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그러면 뭐 관직 같은 거 우리가 줄 수도 있고 뭐 상대의 서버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죄수도 우리 집행관이 줄 수도 있고, 이기면 솔라전에서 이기면. 그런데 지금 제가 하나 이거 한번 신청을 해볼게요. 우리 관직 신청을 이렇게 하고 딱 하면 관직 신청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편이 왔을 거예요. 예, 성공했습니다 해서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점령당했어요. 준비장 단계에서도 지고 하고 또 넘어가서도 솔라전 했는데, 예, 그, 그, 그쪽이 우리한테 넘어와서 솔라전 했는데 우리가 져가지고 우리 왕국이 점령을 당했어. 그러면 이 관직 같은 거 우리한테 전혀 안 줄 수도 있고, 뭐 그건 당연한 거예요. 우리 쪽에 더 애들 더 친하고 그러니까 자기 연맹 애들 줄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그건 충분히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관직 있죠. 예. 관직은 저, 제가 지금 보여드렸듯이 그냥 우리 서버니까 자동으로 되게 해놨단 말이에요. 지금 집행관이. 그래서 신청을 하면 자동으로 되잖아요. 관직이. 우편도 오고. 근데 점령당하면 그쪽 최고 집행관이라고 해요. 점령 서버전에서 이겨가지고 되는 집행관이, 최고 집행관이 우리 서버 인원들을 아예 관직을 안 줄 수도 있어요. 예, 자동으로 안 해놓고 자기 연맹 더 점수 먹고 그래야 되니까 그쪽만, 예, 먼저, 예, 새치기 해가지고 먼저 올리기도 하고, 우리 연맹 사람들은 아예 관직 안 줄 수도 있고, 이게 또 지면 우리는 집행관이 없는 거예요. 이 주 동안. 예, 그러면 최고 집행관 그쪽 서버전 이긴 애가 그쪽 집행관을 하는 건데, 제가 듣기로는, 저도 집행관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제가 듣기로는 스킬, 에, 스킬 있잖아요. 구강 스킬 써가지고 뭐 훈련 버프도 있고 뭐 연구 버프도 건설 버프도 있고 뭐 이런 거 해주잖아요. 무슨 이벤트 있으면 같이 더 절약되고 뭐 도움 되라고. 그게 자기 왕국에서만 적용되고 우리 왕국에 적용 안 되게 할 수도 있대. 저도 그건 자세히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게 점령을 당하고 이렇게 중간에 음, 이민이 있을 때가 있어요. 아직 이민 여기 안 나온 것 같은데, 이민이 있을 때 있으면 우리 서버에, 서버는 우리 집행관이 주관을 해야 되니까, 뭐 집행관이 그러니까 초대장 보내고 뭐 그런 게 있어요. 못 보내면 뭐, 아, 못 오고 막 그러니까, 안 주면, 초대장 안 주면 못 오고 그러니까, 자유이민 때 와야 하고 시도해서 안 될 수도 있고 막 그런 거니까. 그런데 우리 집행관이 이민 때 집행관이 전에 하던 집행관이 아마 이어받을 거예요. 하던 사람이 하더라도 스킬을 못 써요. 예, 집행관이 이민 때 생겨도 스킬을 못 써요. 왜냐, 서버전 때 졌기 때문에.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서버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서버전 해서 첫날에 그냥 갈려버릴 수도 있어. 너무 차이가 막 우리는 막 오억 점 냈는데 저쪽은 십몇 억 점 내가지고 첫날에 이미 갈려버릴 때가 있어. 아니면 별로 차이 안 나고 쭉 하다가 뭐 하루하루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마지막 날에 몇 천만 점 차이 안 나서 그냥 예, 질 수도 있고 몇백만 점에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펫 돌파하는 거, 그거 십 레벨 하는 거 점수 얼마 안 된다고 해도 이게 초창기 서버면 이 서버 인원이 몇천 명 된단 말이에요. 군소연맹, 연, 작은 연맹에서도 몇십 명씩 막 있으니까. 지금 보시면 보통 예, 랭크 보시면 이거 엔에이피나 이거 상위 연맹들 다 백 명씩 다 있잖아요. 보시면 거의. 그럼 백 명이라고 다 잡으면 백 개의 캐릭으로 하는 건데 여기 이십까지 볼까요? 얘네도 많잖아. 그러면 이거 몇천 명, 군 밑에 작은 연맹들도 몇십 명씩 있단 말이에요. 이거 다 하는 인원이 아니더라도 적어도 한 열 몇 명 할 테고 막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그럼 몇천 명이 전부 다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점수라도 그게 모이면 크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가지고 제가 하지 말라고, 원래 안 해야 되는데 보여드리려고 펫을 저는 돌파를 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세대 나올 때 처음에 펫 나올 때 그때만 유용한 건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최근에 이 두 마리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두 마리 나올 게 확실하면 아마 이게 화이트아웃이랑 똑같으면 육 세대부터 한 마리씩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오 세대까지는 두 마리씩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한 마리 딱 나오면 포획만 하고 뭐 무기동, 무기공장이나 뭐 협곡에도 쓰고 싶고 뭐 펫 버프 쓰고 싶고 하시겠지만 그래도 참으세요. 서버전을 위해서. 그러니까 돌파하지 말고 이 뒤에 펫도 나중에 예, 서버전 할 때 같이 해서 예, 이 레벨 올리고 돌파하면서 레벨 올리고 해서 그때 포획해서 예, 그때 올리고 하, 원래 그렇게 하는 게 서버에, 서버전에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게 정석인데 궁금하니까 아 뭐야 펫 스킬 뭐지? 막 연맹에서 전혀 소통 안 하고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나 자신만 중요한 분들도 있고 그냥 나 하나만 그냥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건 솔직히 그냥 게임 뭐 내가 즐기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궁금하니까 그냥 막 하는 분 있어. 그렇지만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화이트아웃 서바이벌도 하고 이 게임도 하면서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은 그냥 정상적인 서버라면, 예, 무조건 서버전을 위한 게임이에요. 이 게임이 하면서 뭐 서버도 망하고 해서 서버전 전혀 신경 안 쓰는, 예, 서버도 생기고 연맹도 생기고 하는 건 아는데, 저도 그런 연맹에 있어 봤고, 하지만 정상적인 서버고 연맹이라면 이 게임은 누가 뭐라고 해도 서버전을 위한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절약, 서버전까지 절약할 수 있으면 최대한 이거 빨간 점 생겨도 살이 <laughs> 생기겠다 할지라도 조금 참고, 아 이거 솔직히 막 경쟁하는 연맹이 있으면 엔센 하다가도 거, 거점 전투 하다가도 막 올리기도 하고, 저희 연맹도 막 처음에 저도 화이트아웃 서바이벌 할 때 막 그랬어요. 예, 사이 안 좋은 연맹이랑 막 사 레벨 막 삼 레벨? 사 레벨, 예, 엔센 막 거점 전투 할 때 막 그랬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는 해요. 예, 우리가 이기는 게 자존심이 중요하니까. 그렇지만 뭐 사이 웬만큼 되고 뭐 괜찮고 하면 서버전을 위해, 예, 좀 쟁겨두고 안 쓰는 걸 저는 추천드린다. 점령 당하면 기분 나빠요, 솔직히. 뭐 우리 연맹에, 우리 서버에 사이 안 좋은 연맹끼리 뭐 있더라도 점령 당하면 기분 뭐 그렇게 좋진 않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 버프 같은 거 있죠. 예. 지금 보면 훈련 오십 퍼센트 이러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준비전 이겨서 가가지고, 아니, 솔라도 이, 어, 캐슬전도 이기고 하면 이 버프도 오십 퍼센트인가 더 늘어요. 칠십오 퍼센트인가 팔십 퍼센트인가 하여튼 칠십오 퍼센트가 하여튼 좀 더 늘어서 그 정도로, 예, 더 좋게 적용이 된단 말이에요. 모든 게, 모든 관직이. 그렇기 때문에 서버전 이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서버에서 지금 막 아, 아이템 쓰지 마라, 기본 점수만, 딴 이벤트는 기본 점수만 받고, 예, 음, 많이 쓰지 마라 막 하는데, 이런 이벤트 나오면 막 성 막, 예, 하고 뭐 이걸로도 점수해서 이걸로 점수해서 그렇지만 딴 이벤트 나올 때 있거든요. 막 써야 하는 이벤트도, 음, 그럴 때 나올 때 막 랭킹 경쟁에서 쓸 때도 있고 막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랭킹 진짜 돈 많이 써서 하는 시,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서버전 할 때도 돈 써서 하시니까 그분들은 당연히 랭크에 둘 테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웬만하면 서버에서 쓰지 말라고 하니까, 예, 좀 쟁겨놨다가 서버전 때 다 퍼부어서 쓰세요. 예. 요즘 화이트아웃도 막 오래돼가지고 막 그런 연맹들이 많거든요. 서버전을 위한 연맹들 되게 막 규제도 심하고 그런 연맹도 많기 때문에, 음, 그건 다 이해하고 해야 돼요. 서버전 진짜 이게 몇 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강조드리지만 서버전을 위한 게임이에요.